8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8월 31일 화요일 새벽. 오늘은 로마서 묵상 162번째 시간으로 로마서 12장 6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교회의 덕을 세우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상고하도록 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니 혹 예언이면 믿음의 분수대로, 혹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로, 혹 가르치는 자면 가르치는 일로, 혹 위로하는 자면 위로하는 일로, 구제하는 자는 성실함으로, 다스리는 자는 부지런함으로, 긍휼을 베푸는 자는 즐거움으로 할 것이니라. 아멘. 세상은 자신의 재능을 자랑합니다. 탁월한 재능으로 자신의 이름을 높이려 하죠. 하지만 하나님의 자녀들, 신자는 그런 방식으로 은사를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는 우리가 만들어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신 선물이기 때문에 그렇죠. 오늘 본문 6절 말씀에 보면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다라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은혜대로 받은 은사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은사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은사는 자격이 없는 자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은사를 자랑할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아요. 어느 누구도 그가 가지고 있는 은사에 대하여 자랑할 수 없는 것입니다. 은사를 통해 자신의 이름을 높일 수 있을까요? 그것 또한 불가능한 일입니다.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하는 일은 은사를 통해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내며 교회의 덕을 세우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것이죠. 은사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 중요해요. 은사를 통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 여러분, 이것이 은사를 사용하는 가장 성경적인 기준이 됩니다. 세상은 재능 그 자체에 주목을 하죠. 얼마나 특별한 재능을 가지고 있는가에 관심을 갖습니다. 그리고 그 재능을 가지고 있는 사람에게 열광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은사 자체에 주목하지 말아야 해요. 얼마나 특별한 은사를 가지고 있는지 관심을 갖지 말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것은 무엇일까요? 각 사람의 은사가 얼마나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되고 있는가, 바로 이 문제입니다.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나누어 주신 은사가 얼마나 하나님의 뜻대로 교회의 덕을 세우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있는가, 우린 이것을 늘 살펴야 됩니다. 아무리 대단한 은사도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되지 않는다면요, 하나님 앞에서 이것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아무리 대단한 은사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용되지 않는다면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런 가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되는 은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용되는 은사만이 진정한 은사로서의 가치를 가지게 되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다라고 증언하고 있는데요. 하나님은 사람들에게 저마다 다른 은사를 주셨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것은요, 다른 사람이 가진 은사를 시기하지 말아야 돼요. 그것은 하나님의 섭리를 부정하는 것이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그렇죠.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다는 것, 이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주신 은사를 우리는 감사함으로 그렇게 생각해야 되죠. 이것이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각각 은사가 다르다 할지라도 은사를 받은 이유는 똑같아요. 어떤 재능이든 간에 또 어떤 실력이든 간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증명하라고 주신 것은 아니죠. 모든 은사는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도구여야만 합니다. 이것으로 나를 증명하거나 나의 어떠함을 내세우는 수단으로 사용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를지라도 평가의 기준은 역시 단 하나입니다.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있는가? 교회의 덕을 세우고 있는가? 모든 은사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 만큼 그 가치를 인정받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은사는 무엇인가요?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은사를 어떻게 사용하고 있나요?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은사가 무엇인지 돌아보시고 그 은사에 감사하며 그 은사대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며 교회에 덕을 끼치며 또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릴 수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에게 은사와 재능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셨사오니 하나님의 영광만을 위하여 사용할 수 있도록 하나님 겸손하게 하시고 낮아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어떠함을 증명하거나 내가 가진 은사를 통해서 나를 증명하려는 어리석은 자의 자리에 앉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직 교회의 덕을 세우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도록 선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를 가지고 저희를 높이거나 자랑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혹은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를 비교하거나 또 시기하거나 불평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께서 선하신 가운데 공평하게 나누어 주신 은사를 발견하고 그 은사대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은혜로 우리 영혼을 붙잡아 주실 것을 믿습니다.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 또 은사가 있지 않습니까? 아무리 작은 것이라 할지라도 그 은사를 가지고 오늘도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고 교회의 덕을 세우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오늘 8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8월 잘 정리하시고 오늘 하루도 성령으로 정말 충만하시고 행복하시고 우리 주 안에서 함께 승리합시다.